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새로운 브롤패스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여러분에게 바로 맨디를 얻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2000보석을 충전을 해놨어요. 15만원이 바로 나가는 그런 마법 같은 거를 좀 보여드리는데, 뭐 아무튼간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아깝다라는 생각은 안 들고, 왼쪽과 오른쪽 중에 어떤 거를 구매할 거냐 물어본다면 저는 당연히 여러분에게 바로 보여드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브롤패스 번들로 바로 구입을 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남자처럼 보석 바로 열어가지고 30단계까지 빠르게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맨디를 거의 뭐 1분 컷으로 얻어버렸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에게 또 어떤 거를 보여드릴 거냐, 만렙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죠. 여기 들어가면은 제가 미리 PP를 4000개를 모아놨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그냥 시원하게 만렙을 바로 찍어버렸다. 그러면서 가젯도 바로 구입하고, 그러면서 스타파워도 바로 구입하고, 그러면서 기어도 바로 다 장착을 해버리도록 할게요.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돈을 아끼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죠. 근데 중요한 거는 회복 기어가 아니라 피해 기어를 들어야 된다. 아, 뭐 1000골드 정도 뭐 이렇게 막 쓸 수 있어. 이거 괜찮잖아. 자, 그러면 이렇게 만렙 작업이 <laughs> 바로 끝나버렸고요. 오늘은 뭔가 리뷰를 좀 빠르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지금 점수에서 게임에 들어가면은 컴퓨터랑 매칭이 되기 때문에 60점까지 빠르게 올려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자, 이렇게 빠르게 60점까지 올려왔고요. 지금부터는 플레이어와 함께 오늘의 모드 솔로 showdown 어두운 통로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가젯 같은 경우에는 뭐 적을 맞추게 되면은 슬로우를 걸 수 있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1스파 같은 경우에는 투사체 속도가 빨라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한테 걸리면은 뭐 그냥 다 죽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허, 이 녀석 슬로우! 아! 착! 이거지. <laughs> 아, 이거 슬로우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한테 맞으면은 그냥 바로 개미지옥으로 끌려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이구, 으아! <laughs> 나이스! 그렇지. 이 녀석이, 이 자식, 이 자식, 나이스! 야, 너도 나처럼 바로 돈을 써가지고 맨디를 뽑은 흑우가 있었구나. <laughs> <laughs> 죽어! 이 자식아! 나이스! 야, 이거 좀 재밌긴 하다. 아니, 궁극기 너무 웃긴데요? 좋아, 좋아. 아, 이거 아주 개꿀잼이에요, 여러분들. 궁극기를 저렇게 맞추게 되면은 궁극기 게이지가 굉장히 많이 차기 때문에 이거 궁 회전율이 또 나쁘지가 않아요. 저것도 나랑 또 한번 해보자는 건가? 안 되겠네. 일로 와봐. 네가 부순 박스 내가 좀 잘 먹어야겠다, 야. 어허. 어허. 이 녀석. 어? 헤이? 느려서 너? 이 자식 봐라, 이거. 그치? 들어와봐, 들어와봐. 너 자신 있냐, 너? 잘가. 멍청이 좋았고요. 나한테 까부면 안 된다고. 여기서 스나이퍼 모드. 푸숑! 푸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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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으아! 아니, 이거를 못 맞춰! 이 자식! 이 자식! 나이스! 감히 내 걸 먹고, 내 걸 뺏어 먹고, 아니, 쟤를 노려야지. 아니. 아, 또 다 뺏겼다. 잘 가시고요. 안 돼, 이 자식아. 어허, 이 녀석. 헐! 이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나한테 한번 딱 걸려버리면은 바로 그냥 직사 데미지 입고 집으로 가는 거거든. 자, 좋아요. 맨디를 대충 어떤 느낌으로 써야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일단은 탄속이 1스파를 끼면은 굉장히 빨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식? 이거를 피? 토! 호이! 호이! 와! 어메이징! 야! <laughs> 지렸다. 아니, 이거 탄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데요? 와, 와, 맞췄어? 근데 너무 이거를 너 일로 와봐. 아니, 아, 이 자식이 아니. 야, 너 자신 있냐? 아니, 나를 못 알아보고, 물론 나를 못 알아보는 게 맞긴 해. 아니, 형님. <laughs> 죄송해요, 형님. 죄송합니다. 이 녀석, 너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게, 이거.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피했지? 대단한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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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내 거를 뺏어먹고 네가 살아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은 천만의 말씀이라고. 자, 일단 좋습니다. 거의 그냥 뭐 암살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 야, 이거 가자. 오? 어? 스나이퍼 모드. 호잉! 호잉! 와! <laughs> 어메이징! 야, 이거 진짜 궁극기 너무 재밌는데? 와, 이거 맞추는 쾌감이 있긴 하네. 일로와. 너 신캐냐? 나도 신캐야. 잘 가시고요. <laughs> 나이스. 야, 여기 상자가 많은데 먹는 속도가 너무 느려가. 아, 잠깐만요. 이 자식 감히 내, 어? 이 자식이? 어? 너 자신 있냐? 잘 가. <laughs> 아니, 내 거 맛있는 거 자꾸 건들지 마. 괜히 나한테 걸리면은 뼈도 못 추린다고. 일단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이러면 좀 약간 세게 보였겠지? 일단 이것까지 먹으면은 바로 이제 파워큐브 5개. 5개에다가 이거까지 먹으면은 바로 파워큐브 7개. 그러면서 바로 오른쪽 거까지 먹으면 파워큐브 9개. 이거 지렸거든요? 한번 보여줘? 보여줘? 으아! 아니, 씨, 저거를 피해버리다니. 대단하구만. 아, 진짜. 궁극기 맞췄으면 진짜 한 방 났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부숴주려고? 야, 너무 친절하다, 야. 왜? 자신 있냐, 너? 어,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띠용, 피숑, 피숑. <laughs> 나이스. 너 그거 먹을 거야? 먹어봐, 먹어봐. 피숑, 피숑. 오, 일로와. 너보다 내가 사정거리 길어. 어머. 궁극기로 좀 끝내고 싶거든요, 저는. 기다려봐. 피 채워라, 야, 피 채워. 아, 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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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피 좀 채워, 피 좀 채워. 그렇지. 한 대 톡? 그렇지. 으아! <laughs> 나이스. 7875의 괴물 같은 데미지. 덤벼봐. 왼쪽에 있는 거 저 바로 먹으러 갈 건데. 자신 있으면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 오, 자신 있냐? 한 대 톡? 나이스. 한 대 톡? 한 대 톡? 이 녀석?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냐? 어허. 이 녀석이 어딜? 야, 나한테 까부면 안 된다고 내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꼭 이렇게 까부는 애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바로 잡아줘야지. 그러면서 아까 우측 위에 한 명 있지 않았나? 어? 들어와. 퓨숑! <laughs> 나이스! 퓨숑! 으아! <laughs> 궁극기 나이스! 좋아요. 아, 이거 너무 재밌는데, 이거? 기다렸다가. 이거 아주 소리 없는 암살자 아니야? 이거 제가 봤을 때 약간 암살자. 기다렸다가, 퓨숑! 퓨숑! 이 녀석? 어허, 이 녀석 대단하네? 아이, 도망간다. 아이, 자리 지키고 있었는데. 어? 어디 가게? 응. 기다려. 우와! 아, 이거를 피해? 아니, 대단한데, 이 녀석? 야, 그럼 뭐, 가서 잡아야지, 뭐. 응, 잘 가시고요. 아이, 궁극기 맞고 죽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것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쉽습니다. 야, 얘 플레이 스타일이 좀 재밌기는 하네. 이 녀석, 일로와. 표정! 어허! 들어와, 들어와. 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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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일로와.
이 녀석 그거를 또 그렇게 피해버려. 피한다고 하더라도 뭐 나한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맨디가 나오자마자 만렙 찍고 컴퓨터가 아닌 유저랑 같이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뭐 솔로 showdown에서 성능을 보여드렸지만은 이 정도면은 거의 소리 없는 암살자 정도의 그런 느낌을 좀 보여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능이 이 정도면은 평타치 이상을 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일 핵심적인 요소는 이 1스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스나이퍼 모드일 때는 20% 더 빠르게 발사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나이퍼 모드라 할 때는 이 1스파를 장착해서 좀 더 빠른 속도로 적을 맞출 수 있다, 뭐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그잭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되냐면은 이거를 적에게 맞춰서 슬로우를 걸게 되면은 그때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거의 100% 확률로 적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연계로 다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맨디를 사용한다면은 좀 괜찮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